안녕하세요, 콕입니다. 제가 예전에 설녀여왕 반자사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세부대 이상부터는 빙결 때문에 터지는 경우가 많아서 도피부를 사용하고 사냥하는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그때 야차를 추가해야 되겠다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최근에 야차와 현무를 추가하고 갔을 때도 터지는 빈도가 줄어들긴 했지만 터지는 걸 아예 막을 수는 없었어요. 설녀의 여왕이 공중몬스터라 전투가 시작되면 우르르 몰려와서 본진을 얼리는 것 때문에 이때 얼지 않는 야차와 맞아도 딜이 되는 현무를 이용해서 본진이 얼어도 야차와 현무가 설녀의 여왕을 잡아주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그로가 잘 끌리지도 않고 본진이 얼면서 주작부도 함께 얼어버리니까 주박이 안 나가서 야차와 현무가 설녀 여왕을 사냥하기 전에 본진이 먼저 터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상제반자사를 할 때 설녀의 여왕을 가기도 했지만 그나마 빙결이 덜 걸리고 좀 더 안정적인 얼음해골 무사를 주로 사냥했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 실시간 방송 중에 설녀의 여왕이랑 비슷하면서 난이도가 더 쉬운 곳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몬스터를 사냥해 볼 텐데요. 그 몬스터가 무엇이냐? 바로 얼음성 2층에 있는 얼음누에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한적한데 얼음누에는 공중몬스터인 얼음누에와 지상몬스터인 얼음나무나 얼음술사와 조합되어 나오는 데다 관련 퀘스트도 없기 때문에 진짜 사냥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만큼 클릭 경쟁도 없고 몰이도 그럭저럭 잘 되는 편이라 잘만 하면 좋은 사냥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젠 지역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진 않지만 보통 이 기둥을 기준으로 위쪽은 얼음나무와 함께 나오고 아래쪽은 얼음술사와 함께 나옵니다. 얼음나무가 빙결 공격도 사용하지 않고 수입도 얼음술사보다 더 좋으니까 위쪽에서 사냥하는 게 좋겠죠. 그럼 한번 사냥해봅시다.
사냥을 해봤을 때 얼음 누에가 설녀여왕과 같은 빙결투창을 사용해서 전투가 시작되면 몰려와서 본진을 얼리지 않을까 조금 불안했지만 마법 저항이 낮아서 주몽이나 신궁이 금방금방 처리해주는 데다 함께 나오는 얼음나무는 빙결 공격이 없어서 빙결에 걸리는 빈도가 적었어요. 당연히 주작부도 얼지 않고 주박을 잘 사용해서 터지는 일 없이 안정적으로 사냥할 수 있었습니다. 난이도는 얼음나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적어도 주몽과 현무 정도는 세팅이 돼야 안정적으로 반자사가 될 것 같네요. 그럼 사냥 결과를 한번 볼게요. 저는 594회 전투를 해서 약 1억 6천만원의 수입을 획득했는데요. 전투당 26만 9천원, 시간으로 환산했을 땐 3228만원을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를 보니까 사냥도 안정적이고 수입도 괜찮긴 한데 다시 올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아무래도 설녀여왕이나 얼음해골 무사는 드랍 아이템이 모두 상제나 마을에 판매할 수 있어서 고정적인 수입을 목적으로 가는 거라 얼음 누에가 난이도는 쉽다고 해도 성격이 아예 다른 것 같고, 예전에 얼음나무 반자사를 하면서 측정했던 결과를 보면 거긴 경쟁자가 있었음에도 여기보다 수입이 좋았기 때문에 얼음 누에를 사냥할 바에는 그냥 얼음나무를 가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 얼음 누에는 퀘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초보들이 사냥하기에도 공중과 지상이 섞여 나와서 까다롭고, 그렇다고 수입이 막 좋은 것도 아니라 앞으로도 그냥 관상용 몬스터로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별다른 장점이 없는 것 같네요. 그건 그렇고 누에가 왜 얼음성에 나올까? 저처럼 궁금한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스토리를 보면 타루가 귀곡성의 아마쿠사에 빙의해서 아마쿠사 타루가 된 거라 얼음성도 얼어붙은 귀곡성 컨셉으로 아마쿠사와 함께 옛날 귀곡성의 보스급 몬스터였던 누에가 함께 넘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또 타루의 권속에게는 거대한 뼈날개가 나타난다고 하는데 누에의 날개는 그런 날개는 아니지만 마찬가지로 타루의 영향으로 날개가 생긴 게 아닐까 싶네요. 추가로 다른 영상에서도 다룬 적이 있지만 전설 속 누에에 대해 살펴보면 효효하는 기분 나쁜 울음소리를 내는 동양판 키메라로 항상 활을 맞고 퇴치된다는데, 귀곡성의 누에는 기궁이나 청각존압용 반자사 몬스터가 돼버렸고, 얼음 누에는 직접 사냥할 땐 공중과 지상을 함께 공격할 수 있는 증장천왕, 반자사로 봤을 땐 신궁이나 주몽, 수호궁수에게 퇴치될 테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의 누에와 얼음 누에는 항상 활을 맞고 퇴치된다는 전설의 고증이 굉장히 잘된 몬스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울음소리는 좀 아닌 것 같네요. 아무튼 저는 그럼 설녀의 왕도 정복하기 위해 사천왕이 없는 캐릭터에 증장을 추가해서 스펙을 좀 더 올려봐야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컨셉과 배경이 궁금하거나 사냥해봤으면 하는 몬스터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콕이었습니다.